응.
어떠셨습니까?
굉장히 유익했어요.
아, 굉장히 유익했습니까?
네.
어떤 부분이 유익했죠?
어, <laughs>
안녕하세요, 스티븐 잡팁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몰라도 되고 알아도 별 도움 안되는 잡팁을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태블릿 배경화면 꾸미기 2탄입니다.
2탄.
그래서 요렇게 지금 이전에 2화 영상에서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하는 영상을 찍었었는데 실제로도 내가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잘 써왔어.
응, 맞아. 응,
그래서 윈도우 10 테마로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했었는데 이거를 지금 한 9개월 정도 사용하다 보니까 좀 지겹기도 하고 일단은 색상에서 지금 보면은 좀 블루, 파란색을 좀 많이 썼잖아.
응, 응. 벌써. 어, 응. 어, 맞아. 다 파란색인데?
그치? 그치?
응,
그래서 RGB에서 블루가 상대적으로 수명이 더 떨어진다고 한다고 하더라고.
응. 아, 진짜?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바꿔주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그래서 기본 틀은 이대로 갈 거야.
응, 응,
여기서 막 되게 많이 바뀌거나 뭐 없던 걸 막 창조하거나 그러진 않아.
응. 그러지 않아. 음,
일단은 런처는 그대로 사용할 거라서 이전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런처를 사용했거든.
응, 응,
근데 지금도 쭉 그걸로 사용할 겁니다.
응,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런처를 사용하는 이유는 가볍고, 그리고 무료라 사용에 제한이 없고, 그리고 제일 심플하고 나는 깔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른 런처들도 계속 실험을 해보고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 나는 이것만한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 기본 베이스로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 어, 어, 응, 음, 네.
그래서 오늘 내가 준비한 배경화면 샘플은 10가지예요.
오,
10가지. 그래서 이게 뭐 엄청난 건 아니기 때문에 하나의 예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일단은 제가 또 이 배경화면을 좋은 걸 받을 수 있는, 좋은 이미지를 구할 수 있는 사이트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거기서 한번 들어가셔서 본인의 이제 취향에 맞게 설정을 또 할 수 있으니까 제 걸 참고하셔도 좋고, 아니면 거기서 이미지로 다운 받으셔가지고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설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럼 한번 바로 시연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배경화면을 예쁘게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미지부터 한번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사용할 거고요.
네.
네, 이제 1번 이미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배경화면 설정으로 해놓고요.
음.
그럼 홈 화면 설정 딱 해주면 벌써 느낌이 싹 바뀝니다.
어, 귀여워.
귀엽지?
어.
어때요?
오, 완전 색달라요?
느낌 괜찮죠? 자, 이제 그대로 사용해도 되는데 조금 위치만 바꿔주면은 난 이게 훨씬 더 괜찮은 것 같아서.
네. 응, 응, 응. 시간이 잘 안 보일 것 같다.
그치.
응, 응.
그래서 일단은 뺄 건 빼주고요.
응,
그리고 이 옆에 이 배열이 난 6칸으로 해놨어.
응.
요것도 8칸으로 눌려줘야 가로로 놓을 거거든.
아, 어,
지금은 이제 세로로 놔져 있는 상태인데 가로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어, 네.
그래서 아이콘
레이아웃.
열을 이제 6개에서 8개로.
8개로.
요거는 본인이 요걸 쓰신다고 하시면은 본인에 맞게 아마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응, 음,
어때요?
음, 네.
느낌 괜찮지? 근데 너무 하얀데 하얀 거라서 난 좀 아이콘이 좀 더 잘 보였으면 좋겠어. 그래서 제일 가장 작은 아이콘이었는데 기본값으로 바꿨어.
음, 네.
볼게요.
어, 잘 보여요.
조금 더 잘 보이지?
응, 응.
딱 요 사이즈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위젯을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응, 응, 응. 음, 그랬나 봐.
이렇게.
네.
자, 이렇게 해서 10가지의 배경화면 꾸미는 예시를 한번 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음, 굉장히 유익했어요.
아, 굉장히 유익했습니까?
네.
어떤 부분이 유익했죠?
어, 근데 <laughs> 저는 이렇게 태블릿이 없어요.
없는데도 유익한 시간이었다니. 영상이 진짜 잘 나온 것 같다. 아니, 없는 사람이 봐도 이렇게 유익했다는 얘기 아니야. 좋아. 성공적이었어.
성공적이야?
너무 성공적이었고 만족하네요.
응.
없는 사람이 유익했다고? 아, 진짜 끝났다.
아니, 자기 거 하는 거 보니까 재밌더라고.
재밌지?
응.
그래서 일단은 뭐 기본 UI로 쓰는 게 좋은 사람이 있고 이렇게 꾸며서 <laughs> 쓰는 게 좋은 사람이 있으니까 이제 각자 취향에 맞게 쓰면 될 것 같고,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후자에 더 가까우니까 한번 이렇게 막 이거저거 만져보면서 뭐 이렇게 좀 예쁘게 좀 쓸 수 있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치? 응. 응. 네.
개인적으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까?
네, 이거.
아, 지금 띄워놓은 거?
아, 아, 아.
요 예시. 그래서 나도 요게 개인적으로는 내가 딱 봤을 때는 시인성도 좋고 그냥 귀여운 것 같아서 당분간은 좀 이걸 하고 다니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한번 본인에 맞는 배경화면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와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티븐 잡 TV였습니다.